제가 요즘 질문을 많이 받는 게 뭐냐면 지방 투자에 대한 얘기를 많이 물어보세요. 이제 서울 너무 많이 비싸졌으니까 상대적으로 지방이 너무 싸 보이는 거죠. 미분양도 많고 솔직히 지방에 더 기회가 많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심스럽게 지방 투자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좀 최근에 좀 늘었어요. 물론 이전에도 지방 투자를 꾸준히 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꾸준히 했더라고요. 물론 공시지가 일억 이하 이후로 이제 지방 시장에 뭔가 활성화가 돼서 막 갭 투자를 막 활발하게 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에서도 똘똘한 한 채 위주로 이제 갭 투자를 이어가시는 분들은 또 꾸준히 있긴 있으셨어요. 그래도 지방 투자가 전에 비해서는 미미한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과 지방의 이분화가 더 늘어나면서 그 차이가 너무 이제 벌어지게 된 거죠. 나라에서도 사실은 이걸 신경 쓸 수밖에 없으니까 지방 투자 언제 들어간 게 좋은가, 이제 좀 할 때 되지 않았나? 라는 질문을 많이 주셔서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딱 결론을 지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방 투자는 아직 시기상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전에 대구 미분양 처음 막 천세대 넘게 나왔을 때 그때 언제예요? 대구는 공급 물량이 쏟아지는 그 시기부터 이천십육 년에도 공급 물량이 쏟아져서 천세대가 미분양이 나왔었고 십팔 년에도 그렇고 십구 년에도 그렇고 그래서 십팔 년, 십구 년부터도 이제 미분양이 천세대 이상 쌓이는 구간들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어, 대구 투자 좀 일찍 미리 가서 선점하면 너무 좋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미리미리 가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때 대구에 미분양이 쌓인다라는 얘기 나왔을 때 사람들이 막 몰려가고 하니까 미분양이 쌓였다가 해소되고 쌓였다가 해소되고 이러다가 이게 점점 점점 계속 쌓이다 보니까 지금은 미분양이 넘쳐나서 어떻게 해결이 안 될 정도로 지금 지방은 상당히 미분양이 심각한 상황인데요. 일찍 들어가신 분들은 그때부터도 제가 사실은 지금은 너무 이르다, 조금 해소되는 걸 보고 전세가가 올라오는 걸 보고 가야 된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일찍 가서 막 경매로 막 더 일찍 잡는다, 미분양을 뭐 마이너스 일억이 붙었다고 한다, 거기 가서 무조건 사야 된다, 막 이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가서 사신 거를 제가 많이 주변에 들었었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들어가신 분들은 벌써 몇 번이에요. 역전세를 지금 두 번 맞고 미분양이 금방 해소될 거다 생각해서 투자 수요들이 막 이천십팔 년에 일찍 들어가신 분들은 들어가셨거든요. 그러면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지금 벌써 칠 년이에요. 그러면 전세가 세 번 바뀔 동안 미분양이 계속 나오면 전세가도 흔들릴 수밖에 없어서 역전세도 세 번 맞고 긴 시간 동안 매가도 제자리를 못 찾고 있어서 되게 힘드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방 투자는 사실은 이게 올라오는 걸 보고 가야 되는 시장이 맞아요. 왜냐면 빨리 움직인다고 해서 지방이 내가 원한다고 해서 그 시기에 가격이 올라와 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트리거가 될 만한, 가격이 올라와 줄 만한 뭔가 요소가 발견이 됐을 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물론 그러면 어 내가 더 좋은 조건에 못 들어가고 기회를 놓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그거는 아주 짧게 그럴 수 있는데 이게 그 전에 들어가서 칠 년 막 육 년 이렇게 돈이 묶이고 힘든 시기를 보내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당시에 약간의 수익을 놓치더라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훨씬 안전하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지금 지방이랑 서울 수도권이랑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정부가 지방시장을 챙겨줄 만한 여지가 충분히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기대하고 들어가신 분들이 좀 많았어요. 이때쯤이면 이제 챙겨줄 때 됐어. 이때쯤이면 챙겨줄 때 됐어. 그래서 미리 들어가서 선점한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방 정책을 활성화할 만한 뭔가 끌어올릴 만한 뭔가 나오지 않았었고, 게다가 이번에 비상계엄까지 터지면서 지방을 챙겨줄 만한, 정책적으로 챙겨줄 만한 여력이 더 없어진 거죠. 지방에 대한 정책이 안 나온 건 아니에요. 이십오 년 경제정책 방향에서도 똑같이 나오긴 나왔어요. 근데 이십사 년 정책에 조금 플러스하는 정도만 나온 거라서 지방시장, 지방투자 지금 해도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은 아직 지방투자를 활성화시킬 만한 그런 뾰족한 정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직 좀, 좀 부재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왜 그런가? 이렇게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지방 활성화 정책, 어, 지방을 위한 정책으로 내놓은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십사 년에 이 경제정책 방향에서 인구 감소 지역 부활 삼 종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세컨 홈 활성화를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 세금 감면을 해주겠다라고 한 거죠. 기존 일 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주택 한 채를 새로 취득을 하면 일 주택자로 간주해서 일 거주 일 세대 일 주택 특례를 적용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